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샌드박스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네, 위믹스 어제 깔끔하게 성공했죠? 최근 한 한두 달간 이 위믹스로만 정말 한 50% 이상 수익을 냈던 것 같고요. 자, 어거 역시 어제 짧게 현물 단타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비트겟 거래소 한번 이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아래 링크로 가입할 시에 업비트보다 더 저렴한 수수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수수료 50% 할인, 현물, 선물 모두 받으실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요 아래 링크로 가입하시고 어떻게 이용하는지도 다 남겨놨으니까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됩니다. 일단 샌드박스가 현재 시장의 반등과 함께 한 3.5% 정도 올라오고 있죠. 자, 일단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발표 내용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파월 연준 의장이 12월 금리 인상폭 0.5%로 낮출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오늘 시장이 좀 반등했죠. 자, 일단은 12월에 만약에 예상대로 한 0.5% 정도로 금리 인상폭을 낮추고 속도 조절을 한다면 저는 단기적으로는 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단기적이지 이게 막 몇 달간 반등이 나오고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 네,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런 이슈에 너무 막 큰 기대감을 가지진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뭐 FTX 사태의 여파가 굉장히 크죠. 근데 그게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한 후폭풍이 더 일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코인 시장은 정말 초긴장 상태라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샌드박스 역시 지금 최근에 이렇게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말 그대로 횡보하는 거예요. 네, 그만큼 또 볼륨의 크기를 낮춰놨고 진정시킨 다음에 또다시 떨굴 가능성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뭐 당연히 긴장을 하고 봐야겠지만 어쨌든 0.5% 정도로 금리 인상 폭을 낮춘다라고 하면 시장 단기 반등을 이끌어낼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되면은 뭐 한 8, 900원, 한 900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 이후에 이렇게 단기적인 반등이 끝난 이후에 또 한 번의 그때 이후에 뭐 이슈에 따라서 좀 다시 한번 시장이 좀 하락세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단기적인 반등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다. 요 정도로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횡보하는 요 기간 동안에서 단기 평선에서조차도 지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21선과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맞물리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위로 지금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지금 3% 이상 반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샌드박스 흐름 자체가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1선 위로 올라가서 일봉상으로 일정 좀 몇 거래일 연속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해야 이렇게 좀 단기적인 반등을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에 여기서 또 한 번의 저항을 받고 계속 횡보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요거 시장의 반등에도 생각보다 그렇게 큰 상승 만들어내지 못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현재로서는 좀 차트적인 그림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거는 21선 위로 올라와서 마감이 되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래도 한 900원대까지는 최소 올라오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볼륨의 크기가 작아지고 그리고 긴 시간의 횡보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는, 게다가 시장에 이제 뭔가 악재로서 작용할 만한 것들이 남아있다 라고 했을 때는 하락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을 해야 합니다. 네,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악재로서 그리고 후폭풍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 얼마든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긴 시간에 이런 횡보 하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0.5% 금리 인상 폭을 낮춘다라는 이런 내용은 호재가 될 수 있겠지만, 자체적으로 또 하나의 뭔가 악재가 나온다면은 요게 또 한 번의 큰 하락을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까 샌드박스 차트 지금 자리가 그렇게 막 좋은 자리는 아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 21선 위로 올라와서 마감이 되는지 요것만 포커싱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